요즘 들어 바람이 많이 차죠. 코트에 손 한번 넣어도 금세 시려오고 아침마다 패딩 지퍼를 끝까지 올리게 되는 계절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으실 겁니다. 올겨울에는 제발 돈 걱정 좀 덜 했으면 좋겠다. 벌어들이는 건 그대로인데 왜 이렇게 나가는 건 더 많아지는 걸까? 정말 많은 분들이 열심히 일해도 손에 남는 게 별로 없어서 속으로 답답함을 느끼고 계십니다. 우리는 흔히 부자가 되려면 성실하고 아끼고 잘 모아야 한다고들 합니다. 그게 물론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풍수에서는 오랫동안 잘 되는 분들의 삶을 유심히 살펴보면 조금 다른 공통점이 하나 더 보입니다. 바로 겨울이 되면 입는 색깔을 아무렇게나 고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따뜻하니까 입는 옷이 아니라 지금 이 계절에 맞는 색, 올해 흐름과 잘 어울리는 색을 고르면서 자기 재물운을 스스로 챙긴다는 것이지요. 오늘은 여러분이 옷을 새로 살 필요도 없이 그저 입는 색 몇 가지만 바꿔도 금전운을 지키는 방법을 풍수 관점에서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아, 올겨울에는 이 색은 조금 줄이고 이 색은 좀 더 입어야겠구나 하고 확실한 기준이 잡히실 거예요. 영상을 보시기 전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겨울 재물운 관리에 도움되는 이야기도 편안하게 이어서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계절을 살아가다 보면 옷은 단순히 몸을 가리고 따뜻하게 하는 도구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조금 다르게 봅니다. 옷은 몸을 감싸는 가장 가까운 기운의 막이자 하루 종일 우리와 함께 움직이는 하나의 에너지라고 보지요. 특히 겨울은 이 옷의 역할이 평소보다 훨씬 커지는 시기입니다. 겨울은 날씨가 춥고 어둡기 때문만이 아니라 계절 자체가 가진 기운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봄과 여름은 기운이 밖으로 뻗어나가며 활동과 성장의 흐름을 만듭니다. 집 밖으로 나가고 새 일을 시작하고 사람들과 많이 만나게 되는 시기지요. 근데 겨울은 그 반대입니다. 기운이 밖에서 안으로 모입니다. 집, 몸, 마음 모든 것이 안쪽으로 깊숙이 가라앉는 시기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한 계절 같지만 사실은 그동안 벌어들인 것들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를 결정하는 계절입니다. 우리가 봄, 여름에 열심히 움직여서 씨앗을 뿌리고 가을에 수확을 했다면 겨울은 그 재물을 잘 보관하고 묶어두는 때라는 의미지요. 풍수에서는 이를 축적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색입니다. 기운이 안으로 모일 때 우리가 몸에 둘러 입는 색은 일종의 필터처럼 작용합니다. 어떤 색은 차가운 겨울 기운을 막아주고 재물이 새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어떤 색은 이미 차가운 기운이 가득한 겨울에 한 겹 더 차가움을 얹어버려서 재물이 몸에 머무르지 못하도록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겨울철 옷색을 그저 예쁘니까, 편하니까 선택하지 않습니다. 한 해의 마지막 세 달, 그리고 새해의 첫 두 달, 이 시기가 바로 금전운의 흐름이 바뀌는 시기이기 때문에 특히 더 신경을 쓰는 겁니다.
실제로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많이 들으세요. 여름에는 수입이 괜찮았는데 왠지 겨울만 되면 돈이 잘 안 모여요. 겨울 들어서 지출이 자꾸 생기네요. 이게 단순히 계절적 소비 때문만은 아닙니다. 몸에 두르는 색이 계절 기운과 어긋나면 사람의 마음도 행동도 지갑도 함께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겨울은 재물운이 부드럽게 잠드는 계절이 아니라 흩어지기 쉬운 계절입니다. 추위로 몸이 움츠러들고 기운이 바깥에서 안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마음도 약해지고 판단도 느려져요. 이때 색 하나가 재물운을 잡아주는 첫 번째 보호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겨울만큼은 색을 조금만 신중하게 골라도 재물의 흐름이 안정되고 마음도 훨씬 차분해지며 지출도 자연스럽게 정리가 됩니다. 이 부분을 알고 나면 왜 하필 겨울옷 색인가? 라는 질문이 조금 더 이해가 되실 겁니다. 겨울은 올해를 마무리하고 내년에 재물운 씨앗을 심는 때입니다. 그럼 당연히 몸에 두르는 색 역시 한 해의 마무리와 새해의 출발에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지요. 그렇다면 어떤 색을 줄여야 하고 어떤 색을 늘려야 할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색이 절대 나쁘다, 평생 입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 아니라 겨울이라는 계절의 기운과 잠시 맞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더 편합니다. 우리 몸도 계절에 따라 반응이 다르잖아요. 여름에는 밝고 시원한 색이 어울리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안정적인 색이 편안한 것처럼요. 색의 기운도 그와 비슷합니다. 겨울 기운과 충돌하는 색을 자주 입으면 돈의 흐름, 사람의 운, 마음의 안정이 조금씩 흔들릴 수 있습니다. 1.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전 올블랙. 검정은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합니다. 깔끔하고 세련되고 체형도 날씬해 보이고 어디에나 잘 어울리니까요. 그런데 풍수에서는 검정을 수의 기운, 즉 내려가는 에너지로 봅니다. 문제는 겨울 자체가 이미 차갑고 가라앉는 수의 계절이라는 점입니다. 이때 온몸을 검정으로 감싸면 가라앉는 기운이 두 배로 겹쳐지고 그 흐름이 그대로 재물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겨울에 올블랙을 자주 입으면 들어온 돈이 오래 머물지 않고 계획했던 소비가 자꾸 늘어나고 지출이 통제가 안 되는 느낌, 이런 흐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2025년은 기운이 충돌하는 해라 검정색을 크게 입는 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무너지게 할 수 있습니다. 검정을 아예 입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목도리, 가방, 신발 이런 부분으로만 살짝 쓰고 코트나 상의는 차콜 그레이나 브라운류로 톤을 조금만 바꿔주시면 기운이 훨씬 안정됩니다. 이 너무 차갑게 느껴지는 얼음빛 파랑. 여름에는 보기만 해도 시원한 색이죠. Ice blue, cool tone 하늘색 같은 색들입니다. 그런데 겨울에는 이 시원함이 오히려 차가운 에너지를 더합니다.
겉으로는 예쁘지만 몸의 기운은 한 겹 더 식어버리는 거죠. 이걸 가장 먼저 느끼는 부분이 바로 사람 관계와 돈의 흐름입니다. 겨울에 너무 밝고 차가운 파랑을 자주 입으면 사람은 찾아오는데 말이 어딘가 잘 이어지지 않거나 마음은 하고 싶은데 실행이 자꾸 늦어지거나 계약은 시작했는데 마무리가 잘 안 되는 그런 흐름의 끊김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건 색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겨울이라는 계절과 조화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아이스 블루보다는 조금 더 깊고 따뜻한 딥 네이비나 조용한 톤의 딥 블루를 권해드립니다. 색 자체는 같은 파란 계열이라도 기운이 완전히 다르게 작용합니다. 3. 올해만큼은 조심하고 싶은 라일락 연보라. 라일락, 연보라, 라벤더 같은 색은 보통 아주 부드럽고 예쁜 색입니다. 그런데 이 색들이 가진 기운은 마음을 살짝 들뜨게 만드는 작용이 있습니다. 들뜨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지출 관리가 흐트러져요. 계획에 없던 소비, 이 정도는 괜찮지라는 작은 지출, 충동 구매 이런 것들이 겨울에 은근히 쌓여 다음 달 통장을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은 연말 지출, 설날 지출, 정기 납부가 몰리는 시기라 이 색을 자주 입으면 마음이 차분해지지 않고 소비가 쉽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색이 나쁜 게 아니라 올해 겨울이라는 시기와 기운이 조금 맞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연보라를 좋아하신다면 실내에서 쓰는 가디건, 홈웨어 정도는 괜찮습니다. 밖에서 중요한 자리를 갈 때만 피하면 됩니다. 색이라는 게 참 단순해 보이지만 겨울처럼 기운이 가라앉는 계절에는 작은 차이가 큰 흐름을 만들기도 합니다. 이 세 가지 색만 적절히 줄여도 겨울 재물운 전체가 훨씬 안정되고 마음도 편안해진다는 걸 많은 분들이 상담을 통해 직접 느끼셨습니다. 그럼 이제 반대로 올겨울에 특히 자주 입어주면 재물운이 안정되는 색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겨울이라는 계절은 기운이 안에서 뿌리를 내리는 시기입니다. 기운이 너무 뜨지 않게 하고 흐르지 않게 붙잡아주는 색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 세 가지 색만 잘 활용하셔도 올겨울 재물운의 기본 틀은 거의 완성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1. 재물을 붙잡아주는 색 charcoal gray, dark gray. 짙은 회색은 부자들이 겨울에 가장 많이 선택하는 색 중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회색은 검정처럼 무겁지 않고 흰색처럼 가볍지도 않은 중립의 색, 즉 균형을 잡아주는 색입니다. 겨울은 기운이 아래로 내려가고 조금만 방심하면 지출이 새어나가기 매운 계절인데 이때 차콜 그레이 같은 색이 그 흐름을 적당하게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조금 여유가 있는 분들, 중요한 결정을 앞둔 분들, 겨울에 계약이나 상담이 많은 분들은 대부분 차콜 그레이 코트나 니트를 기본으로 깔아놓습니다. 이 색이 지닌 가장 큰 특징은 흐트러진 마음을 단단히 잡아주고 생각이 흔들리지 않도록 해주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출 관리가 어려우신 분들, 겨울만 되면 통장 잔고가 얇아지는 분들은 딱 이 색 하나만 겨울 옷장의 중심에 놓으셔도 금전 흐름이 훨씬 안정적이 됩니다.
이 기회를 끌어당기는 색 딥 네이비. 다음은 정말 많은 부자들이 사랑하는 색, 바로 딥 네이비, 짙은 남색입니다. 넓고 깊은 바다를 떠올리게 하는 색이라 안정감, 신뢰, 집중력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기운이 수축하면서 마음이 쉽게 흔들리거나 생각이 복잡해지는 날이 많은데 딥 네이비는 이런 흐름을 차분하게 깊게 만들어줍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딥 네이비는 사람 관계에 아주 좋은 색이라는 겁니다. 중요한 만남이 있는 날, 상담 협상 계약이 있는 날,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야 하는 자리. 이럴 때 딥 네이비 재킷이나 머플러를 걸치면 상대방이 자연스럽게 안정적인 사람, 믿고 맡겨도 될 사람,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신뢰는 결국 기회로 이어지고 기회는 재물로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밝은 파랑 대신 딥 네이비 쪽으로 옮겨 타기만 해도 재물의 문이 훨씬 부드럽게 열립니다. 3. 사람 인연과 귀인을 불러주는 색 깊은 퍼플 플럼. 세 번째는 깊은 보라 계열입니다. 라일락 연보라 같은 밝은 보라가 아니라 포도색 자두색 플럼처럼 조금 더 깊고 무게감 있는 보라를 말합니다. 풍수에서는 이 보라색을 대인관계운과 직접 연결된 색으로 봅니다. 사실 겨울에는 사람 인연이 줄어들기 쉽습니다. 추우니까 외출이 줄고 모임도 상대적으로 적어지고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도 많지 않죠. 그런데 그럴수록 귀한 인연 하나가 얼마나 소중한지 여러분도 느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깊은 보라색은 바로 그 귀인 인연을 불러오는 색입니다. 중요한 모임이나 상담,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과의 약속이 있는 날, 혹은 이 사람과는 잘 이어지고 싶다 하는 자리가 있을 때 이 보라 계열을 작은 면적으로 넣어주시면 상대의 마음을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귀인이 들어오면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따라오지요. 특히 겨울은 올해운과 내년운이 부딪히고 겹치는 시기라 보라색 포인트가 기운을 균형 있게 정리해줍니다. 단, 전신으로 입기보다 넥타이, 스카프, 귀걸이, 브로치 등 10에서 20% 정도의 포인트가 가장 좋습니다. 이제 어떤 색이 좋다, 어떤 색은 조심하자, 이런 원리를 충분히 들으셨으니 현실적으로 그럼 이번 겨울엔 어떻게 입어야 하느냐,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복잡한 스타일링은 필요 없습니다. 이미 여러분 옷장 속에 있는 기본 아이템들로 충분히 재물운 흐름을 맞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말 그대로 누구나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 조합 세 가지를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이건 풍수 상담 오시는 분들께도 가장 먼저 알려드리는 실전 조합이라 부담 없이 바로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안정이 필요할 때 차콜 그레이 크림 다크 브라운. 이 조합은 겨울 재물운의 기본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콜 그레이가 흩어지는 기운을 단단히 묶어주고 크림색은 기운을 부드럽게 밝혀주고 다크 브라운은 재물을 받쳐주는 그릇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차콜 그레이 코트 안에는 크림색 니트나 흰색 계열 상의, 가방과 신발은 다크 브라운 가죽. 이렇게만 입어도 전체 기운이 무겁지 않고 흩어지지도 않는 균형의 조합이 됩니다.
특히 이런 날에 잘 맞습니다. 대출 상담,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자리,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날, 병원 관공서 은행 업무를 보는 날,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지갑도 안정적으로 지켜주는 조합이라 겨울마다 꼭 두세 번은 활용하시길 권합니다. 사람 인연 기회를 만들고 싶을 때 딥 네이비 베이지 퍼플 포인트. 이 조합은 사람 사이의 운을 부드럽게 열어주는 조합입니다. 겨울철엔 추워서 외출이 줄다 보니 사람 인연이 끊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색 조합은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상대방에게도 신뢰감을 주기 때문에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예시로 얘기하면 딥 네이비 재킷 또는 코트, 안에는 연베이지, 아이보리 같은 부드러운 톤, 여기에 플럼색 퍼플, 브로치, 넥타이, 목도리 한 점. 이렇게만 더해도 지나치게 화려하지 않으면서 기회와 인연을 당겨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조합이 특히 좋은 날은 새로운 고객, 거래처를 만나는 날, 소개팅, 중요한 모임, 직장 상사, 귀한 인연을 만나는 약속, 협상 상담이 필요한 자리. 딥 네이비로 안정감을 잡아주면서 퍼플 포인트가 상대의 마음문을 조용히 열어주는 아주 단단한 겨울 조합입니다. 꾸준한 수입과 안정된 매출이 필요한 날 다크 그린, 브라운, 그레이. 마지막 조합은 지속성, 꾸준함, 안정을 필요로 하는 분들께 가장 좋은 조합입니다. 다크 그린은 순환을, 브라운은 뿌리를, 그레이는 균형을 잡아주는 색이기 때문에 세 가지가 만나면 흐름이 아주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이어집니다. 예시는 이렇게 구성됩니다. 다크 그린 코트 또는 카키 패딩, 안에는 차분한 회색 니트, 가방과 신발은 브라운 계열. 이 조합을 입으면 돈이 한번 들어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흐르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이런 날과 잘 맞습니다. 자영업자분들의 장사 시작하는 날, 프리랜서의 작업 수업이 있는 날, 정기 고객과의 약속, 평소보다 에너지가 떨어진 날, 새 달이 시작되는 날, 기운 자체가 안정적이라 지출 관리도 자연스럽게 잘 되고 감정 소비도 확 줄어드는 조합입니다. 여러분, 색상도 참 중요하지만 겨울에는 마지막으로 꼭 챙겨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소재입니다. 색이 기운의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면 소재는 그 기운을 얼마나 오래 붙잡아 둘 수 있는가를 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풍수에서는 겨울을 기운이 밖으로 새어나가면 안 되는 계절이라고 합니다. 몸도 마음도 재물도 따뜻하게 감싸고 보관해야 하는 시기죠. 그래서 겨울철의 옷 소재는 단순히 따뜻하다, 안 따뜻하다를 넘어서 기운을 지켜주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1. 울 캐시미어 같은 자연 섬유가 좋은 이유. 울, 캐시미어, 알파카 같은 자연 섬유들은 그 자체가 땅의 기운과 온기를 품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몸을 감싸면서 기운을 밖으로 흘려보내지 않고 몸 안에 그대로 머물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런 날씨에 울코트를 한번 걸치면 바람이 바로 들어오지 않고 내 몸 에너지의 열이 천천히 유지되어 심리적으로도 안정이 생깁니다.
기운이 안정되면 사람의 판단력, 소비 습관, 감정 지출까지 자연스레 차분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색은 좋게 입어놓았는데 소재가 얇고 새어나가는 옷이면 재물의 기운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색, 소재 이 두 가지가 함께 맞물려야 금전운이 제대로 자리를 잡습니다. 이 합성 섬유는 왜 겨울 재물운에서 조금 약할까? 합성 섬유가 나쁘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가볍고 따뜻한 것도 많지요. 하지만 풍수적으로는 기운을 오래 붙잡아두는 힘이 자연 섬유보다 약한 편입니다. 특히 바람이 통과하기 쉬운 얇은 패딩, 지나치게 번들거리고 마찰이 많은 소재, 정전기가 많이 나는 원단, 이런 소재들은 금전 흐름이 뒤숭숭할 때 기운을 더 흔들어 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날이나 지출 관리가 안 되는 날, 마음이 산만한 날에는 가능하면 자연 섬유를 가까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세요. 울코트나 캐시미어가 비싼데 그럼 겨울옷을 다 새로 사야 하나요? 절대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핵심 아이템 한두 가지면 충분하다 이렇게 봅니다. 옷장을 싹 다 바꾸는 게 아니라 코트 한 벌, 머플러 하나 혹은 따뜻한 울니트 하나, 이 정도만 있어도 겨울철 재물운을 지켜주는 기본 틀이 완성됩니다. 특히 목을 감싸는 소재는 몸 전체 기운과 연결되는 통로라 좋은 소재를 사용할수록 안정감이 훨씬 커집니다. 그래서 겨울 풍수 조언을 드릴 때 가장 먼저 추천하는 것이 바로 울 머플러, 캐시미어 머플러 한 장입니다. 이 하나만으로도 몸 기운이 밖으로 새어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금전운의 흐름까지 차분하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겨울은 그냥 추운 계절이 아니라 한 해를 차분히 정리하고 내년의 기운을 준비하는 아주 소중한 시기입니다. 오늘 들으신 색상과 소재는 크게 어렵거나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매일 입는 옷에서 한 가지 색을 조금 바꾸고 소재를 한 번만 더 따뜻하게 선택해주는 정도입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이 작은 선택이 겨울 기운을 안정시키고 재물의 흐름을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씨앗이 된다고 봅니다. 옷장을 전부 바꿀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것들 중에서 올겨울 기운과 잘 맞는 색, 몸을 편안하게 감싸주는 소재만 조금 더 자주 손에 닿도록 꺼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겨울가슴과 통장 흐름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분들, 가까운 이웃분들과도 함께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